현대 생활의 숨결 속에 아주 조용한 역설이 스며들고 있다. 우리는 전례 없는 편리함의 시대에 살고 있다. 한 번의 터치로 음식을 주문하고 음악을 듣고 영화를 보고 대륙을 넘어 대화할 수 있다. 기술은 거리를 좁히고 시간을 단축하며 수많은 연결의 문을 열어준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더 많이 연결될수록 우리는 더 외롭다. 정보에 쉽게 접근할수록 마음은 더 혼란스럽다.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결정을 내릴 때 더 불안하다. 어떤 밤에는 몇 시간 동안 인터넷을 헤매며 무엇을 찾는지 모른다. 어떤 날에는 그림자처럼 존재하며 진짜로 거기에 있지 않은 것 같다. 그리고 문득 스스로에게 묻는다. 왜 모든 게 충분한데도 공허함을 느끼는 걸까? 이 질문은 작아 보이지만 조용히 마주한다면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다. 우리가 고통이라 여겼던 것이 문이 되고 구식이라 여겼던 것이 길잡이가 되며 피했던 것이 지혜의 시작이 되는 세상이다. 2500여 년 전 부처님은 이 고통이 특정 시대의 것이 아니라 인간 마음의 본질임을 꿰뚫어 보셨다. 부처님은 신앙이 아니라 깨달음의 지도를 주셨다. 사성제는 외우거나 염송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고통의 작동과 벗어날 길을 분명히 보기 위한 것이다. 이 여정은 믿음이 아니라 보는 것으로 시작된다. 삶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길을 잃지 않은 마음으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다. 고통은 등을 돌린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고통은 우리가 마주하고 그 본질을 볼 때만 조용해진다. 부처님이 가르친 첫 번째 진실은 고통은 실제라는 것이다. 누구나 아는 진실이지만 이름을 붙이길 꺼린다. 우리는 고통받고 있다. 항상 폭발적인 고통이나 눈물로 나타나는 건 아니다. 군중 속에서 느끼는 공허함, 전화 화면을 끄며 내뱉는 한숨. 가슴 속에서 이유 없이 아리는 미묘한 아픔이다. 우리는 고통을 거창하게 정의하는 데 익숙하다. 가난, 질병, 전쟁, 상실이 고통이라고. 하지만 현대의 고통은 그렇지 않다. 고통은 은연중에 부드럽게 먼지처럼 마음을 덮는다. 소리가 없기에 우리는 자신이 만든 삶 속에서 숨이 막혀가는 줄 모른다. 누군가는 이를 우울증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정체성 위기, 막연한 불안, 세대적 심리라 부른다. 불교는 이를 단순히 고통이라 부른다. 꾸밈 없이, 합리화 없이, 변명 없이 있는 그대로의 고통이다.
하지만 고통은 적이 아니다. 고통은 신호다. 내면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다. 이제 돌아볼 때라는 알림이다. 누구를 탓하거나 잘못을 찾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돌아가 묻는 것이다. 왜 모든 게 충분한데도 무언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걸까? 문제는 삶 자체에 있지 않다. 삶은 늘 변하고 불완전하고 뜻대로 되지 않는다. 문제는 우리가 삶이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고 기대하는 방식에 있다. 고통이 존재의 자연스러운 일부임을 모르기에 고통이 오면 저항한다. 그리고 그 저항이 진짜 고통을 만든다. 고통은 도망칠 필요가 없다. 없다. 고통은 멈춰서 바라볼 때만 필요하다. 판단 없이 반응 없이 하늘을 떠가는 구름을 보듯이 바라보는 것이다. 자신의 고통을 부정하거나 탓하거나 도망치지 않고 알아차린다면 그 순간 우리는 고통의 피해자가 아니다. 우리는 관찰자가 된다. 관찰자는 휘둘리지 않는다. 그래서 부처님은 행복을 약속하며 가르침을 시작하지 않으셨다. 고통의 진실로 시작하셨다. 비관적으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인정하지 않은 것은 치유할 수 없기 때문이다. 내가 고통받고 있지만 그 고통이 내가 아님을 분명히 본다면 그곳에서 여정이 시작된다. 고통은 우연히 생기지 않는다. 열이 원인 없이 생기지 않듯 고통은 더 깊은 원인의 신호다. 고통의 근원을 이해하려면 그 뿌리를 찾아야 한다. 부처님은 이를 집제라 불렀다. 고통이 불꽃이라면 집은 연료다. 집이 없으면 고통도 없다. 원인이 없으면 결과도 없다. 부처님의 시선에서 그 원인은 외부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다. 우리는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평온하고 싶고 더 나아지고 싶어 한다. 그 욕망이 충족되지 않으면 짜증, 실망, 공허함이 생긴다. 충족되더라도 잃을까 두려움이 생긴다. 욕망의 양끝은 모두 고통으로 이어진다. 기술의 시대의 욕망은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니라 시스템의 전략이 되었다. 스마트폰을 열고 소셜미디어를 보거나 광고를 볼 때마다 정교한 이미지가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고 비교를 부추기며 마음에 생각을 심는다. 나는 충분하지 않다. 충분히 예쁘지 않고, 충분히 똑똑하지 않고, 충분히 행복하지 않고, 충분히 성공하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달린다. 필터, 좋아요, 인위적인 이상형이 그린 완벽한 나를 향해 달린다. 하지만 달릴수록 나를 잃는다. 화면을 터치할 때마다 우리는 자신에게서 한 발짝 멀어진다.
하루하루 쌓여 결국 우리는 자신에게서 멀리 떠나 있다. 우리는 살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증명하기 위해 산다. 남에게, 소셜미디어에, 심지어 자신에게 내가 괜찮다고 증명하려 한다. 집제는 욕망에 보이지 않는 축적이다. 매일 매시간 깨어있지 않은 순간에 쌓이는 작은 욕망들이다. 비교하는 눈빛 마음에 들지 않아 화내는 순간, 칭찬에 기뻐하는 순간, 비판에 낙심하는 순간. 작아 보이지만 이 씨앗들이 미래의 고통을 만든다. 기술이 잘못된 것도 사회가 잘못된 것도 아니다. 누구를 탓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외부에 의해 마음이 끌려다녔음을 솔직히 인정해야 한다. 자동으로 반응하는데 익숙해져 내면을 돌아보는 능력을 잊었다. 그 축적 속에 고통의 뿌리가 있다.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결코 만족하지 않는 내가 모든 걸 자신 중심으로 돌리려 한다. 부처님은 욕망을 힘으로 없애라고 가르치지 않으셨다. 욕망을 분명히 보라고 하셨다. 언제 생기는지, 언제 나를 끌고 가는지, 언제 내가 그것에 휘둘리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보라고 하셨다. 정말로 보면 욕망은 햇볕 아래 약해지는 바람처럼 자연스레 약해진다. 맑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의 독을 해소하는 유일한 길이다. 고통의 원인이 있다면 원인을 멈추면 고통도 멈춘다. 이것이 많은 이가 믿기 어려운 진실의 기초다. 고통은 끝날 수 있다. 많은 이가 착각하는 건 충분히 노력하고 수련하면 고통이 사라지고 삶이 안정되면 평온해질 거라는 믿음이다. 하지만 평온을 붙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진다. 고통을 벗어나려 할수록 더 달라붙는다. 고통은 기술적 문제처럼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고통은 항상 부족하고 요구하고 판단하는 마음의 구조 속에 있다. 고통을 벗어나는 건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다. 고통을 만드는 내면의 메커니즘을 멈추는 것이다. 이것이 멸제다. 부처님은 고통이 끝날 수 있다고 단호히 선언하셨다. 기적이 아니라 도망이 아니라 모든 환상을 꿰뚫는 보는 것으로 가능하다. 멸은 파괴가 아니라 번뇌의 뿌리를 완전히 끊는 것이다. 싸움이 아니라 단순하고도 어려운 것 놓아버리는 것이다. 놓는다는 건 물리적 행동이 아니다. 재산, 일, 삶을 버리는 게 아니다. 놓는다는 건 집착을 놓는 것이다. 현실을 가둔 관념, 무의식, 깊이 붙잡고 있는 욕망. 내가 이래야 한다, 삶이 저래야 한다, 저 사람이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을 놓는 것이다.
멸은 현실이 내 뜻대로 바뀌길 요구하지 않는 마음이다. 고통이 여전히 있고 환경이 그대로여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다. 멸은 열반이라는 다른 세상에 있지 않다. 멸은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도 내면이 산처럼 단단한 순간이다. 아침 교통체증 시끄러운 경적 쌓인 업무 속에서도 자동으로 반응하는 대신 멈춰서 숨을 쉰다. 경적을 파도처럼 바라본다. 저항하지 않고 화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숨 쉬며 일어나는 일을 분명히 본다. 그 순간 고통은 당신에게 닿지 못한다. 이것을 멸이라 부를 수 있다. 불꽃놀이도 신비한 빛도 없다. 단지 늘 튀어나오던 내가 없는 상태일 뿐이다. 멸은 감정을 얼어붙게 하는 것도 무감각해지는 것도 통제하는 것도 아니다. 모든 것이 오고 갈 수 있도록 허용하는 완전한 현존이다. 멸은 그것을 얻으려는 욕망에서 오지 않는다. 욕망도 고통의 뿌리이기 때문이다. 멸은 모든 욕망이 녹아내릴 때 나타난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느낄 때, 지금 여기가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을 때다. 하지만 멸은 끝이 아니다. 붙잡으려 하면 사라진다. 그래서 부처님은 멸에 집착하지 말고 살아가는 길을 보여주셨다. 바쁜 일상 일 아이들 소셜미디어 생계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길이다. 이것이 도제다. 고통이 상처라면 집은 원인, 멸은 치유의 가능성, 도는 약이다. 이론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 믿음이 아니라 실천, 외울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걸어가는 발걸음이다. 도제는 산꼭대기나 깊은 경전 속에 있지 않다. 당신이 밥을 먹고 말하고 생각하고 반응하고 사랑하고 침묵하는 방식 속에 있다. 부처님은 교리를 남기지 않으셨다. 팔정도라는 지도를 남기셨다. 8가지 요소가 서로 조화를 이루며 배를 강물 너머로 이끄는 여덟 팔처럼 함께 작용한다. 한 번에 다 익힐 필요도 완벽할 필요도 없다. 그저 정견으로 살아가면 된다. 정견은 무언가를 믿는 게 아니라 고통의 본질과 그 원인을 분명히 보는 것이다. 모든 것이 무상하고 변하지 않는 나는 없으며 외부에서 영원한 행복을 가져올 수 없음을 보는 것이다. 오늘날 정견은 정보의 소음 속에서 거짓 뉴스, 과장된 감정, 극단적 사상에 휘둘리지 않는 능력이다. 동영상 게시물 유혹을 보며 이것은 감정일 뿐 진실이 아니라고, 반응일 뿐 판단이 아니라고, 망상일 뿐 내가 아니라고 아는 것이다.
다음은 정사유다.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서 나오지 않는 생각이다. 남을 깎아내리거나 증오를 정당화하거나 내가 더 옳다고 느끼기 위해 생각하지 않는다. 정사유는 놓아버림을 향한 사고다. 정언은 바른 말이다. 진실을 말하는 것뿐 아니라 자비로운 마음으로 말하고 때로는 침묵하며 말을 이용해 자랑하거나 상처 주거나 분열시키거나 조종하지 않는다. 소셜미디어 세상에서 정언은 지혜다. 정업은 해를 끼치지 않는 행동이다. 살생, 도둑질, 부정한 행위를 피하는 것뿐 아니라 탐욕, 성냄, 어리석음의 씨앗을 뿌리지 않는 삶이다. 도덕을 성공과 바꾸지 않고 파괴하지 않고 보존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정명은 몸과 마음을 해치지 않는 생계다. 출가하지 않아도 기술, 판매, 교육, 농업, 사업 어떤 일을 하든 속이지 않고 생명을 해치지 않고 마음을 딱딱하게 만들지 않는다면 정명이다. 정정지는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하는 것이다. 억지로 애쓰거나 조급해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방치하거나 미루거나 무책임하게 살지 않는다. 선을 키우고 악을 놓으며 마음이 떠돌 때 멈추고 깨어나는 노력이다. 정념은 이 모든 길의 핵심이다. 잊으려 할 때 기억하고 휘둘리려 할 때 깨어 있으며 한 걸음 한숨 한 감정 한 생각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통제하려 하지 않고 그저 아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정정은 신비로운 명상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단단함이다. 정념이 오래 쌓이면 호수처럼 고요해져 하늘이 비치는 것과 같다. 팔정도는 순서대로의 8단계가 아니라 한 흐름의 8팔이다. 밥을 짓고 일하고 대화하고 귀 기울이고 조용히 앉아있을 때 조금씩 살아낼 수 있다. 수행자가 될 필요 없다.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면 된다. 도는 다른 곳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방식이다. 그렇게 걸을 때 교통체증, 마감 드라마, 걱정, 피로 속에서도 벗어날 길이 있음을 깨닫는다. 도망이 아니라 진실하게 살아가는 길이다. 그렇다면 매일 어떻게 살아갈까? 고통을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숨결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당신이 있는 곳에 있다. 판단 없는 눈으로 고통을 분명히 보는 법을 배운다면 이상한 점이 있다. 우리는 고통을 피하려고 긍정적인 말로 위로하고 영화로 주의를 돌리고 일이나 의식 수행에 몰두한다.
하지만 고통을 피할수록 고통은 돌아온다. 어둠처럼 도망칠수록 따라온다. 그러나 돌아서서 불을 켠다면 어둠은 싸우지 않아도 사라진다. 불교에서 그 불은 정념, 즉 보는 것이라 부른다. 평가하거나 판단하거나 이해하려는 보통의 보기가 아니다. 아무것도 더하거나 빼지 않고 나를 끼워 넣지 않는 순수한 보기다. 이 보기가 고통을 바꾼다. 감정을 억제하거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나 넘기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고통을 보는 것이다. 의미를 덧붙이거나 사라지게 강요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면 화내거나 방어하거나 잊으려는 이유를 찾는 게 습관이다. 하지만 멈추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슴에서 올라오는 느낌, 빠른 심장박동, 굳은 손, 뜨거운 눈을 그저 본다. 호수에서 증발하는 구름을 보듯이. 그러면 분노도 상처도 내가 아님을 알게 된다. 그것은 집에 잠시 들른 손님 같고 붙잡지 않으면 떠난다. 이 보기는 지식이 아니다. 책이나 강의에서 오지 않는다. 내면의 침묵에서만 만질 수 있다. 과거의 필터나 자아의 편견 없이 고통을 보면 고통은 적이 아니라 스승이 된다. 온전히 본 고통은 녹아내린다. 당신이 더 강해서가 아니라 반응으로 고통에 에너지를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슬픔을 미워하면 우울증이 된다. 슬픔을 환영하면 메마른 마음을 적시는 비가 된다. 우리는 통제하려는 노력으로 살아왔지만 깨달음은 통제가 아니다. 마음의 움직임을 분명히 보는 것이다. 파도가 오르고 내리는 걸 내가 간섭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고통은 치유할 필요가 없다. 고통은 문을 두드리는 소리, 지도 진짜 삶에서 멀어졌음을 일깨우는 신호다. 고통을 볼 때마다 작은 윤회에서 벗어난다. 익숙한 반응, 익숙한 역할, 모든 걸 내 뜻대로 하려는 내서 벗어난다. 그러면 평온을 위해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음을 깨닫는다. 지금 멈추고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그래서 사성제는 토론할 철학이 아니라 매 충돌, 매 상처, 매 생각 속에서 볼 수 있는 살아있는 실제다. 완벽히 이해할 필요 없다. 분명히 봐야 한다. 그러면 평범한 순간도 깨달음의 문이 된다. 다툼, 상처 주는 메시지, 버림받음, 부정적인 댓글. 모두 고통집 멸도가 있다. 사성제는 절이나 책 속에 있지 않다. 당신의 미세한 반응 속에 매일 살아있다.
당신이 그것을 삶으로 가져올 때만 살아난다. 그렇게 살려면 거창한 게 필요 없다. 조용히 용기 있게 바라보는 것뿐이다. 바쁜 일상, 마감 책임, 소셜 미디어 속에서 사성제를 어떻게 살까? 답은 멀리 있지 않다. 당신이 사는 매일 당신이 살아가는 방식에 있다. 사성제는 마음을 위해 존재한다. 일상 속에서만 살아난다. 사랑하는 이와 다툼이 생겼을 때 고통은 그들의 말이 오래된 상처를 건드린 순간이다. 집은 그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야 한다는 기대, 이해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망이다. 멸은 그 기대가 지금 필요 없음을 보고 저항을 멈추고 온전히 현존하는 것이다. 도는 숨을 쉬며 방어 없는 눈으로 상대를 보고 고통에서가 아니라 깨어있음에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다. 사성제는 밥상 메시지, 멀어진 눈빛, 응답받지 못한 순간 속에 있다. 거창하지 않다. 당신이 거기에 있으면 그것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자신의 삶에서 부재한다. 고통받고 있음을 알지만 멈춰서 그 고통을 분명히 보지 않는다. 원인을 알지만 익숙한 반응을 반복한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상처를 건드리지 않는 빠르고 쉬운 길을 찾는다. 도에 대해 듣지만 단숨에 평온으로 가는 지름길을 원한다. 그 모든 건 잘못된 게 아니라 충분히 깊지 않고 충분히 진실하지 않고 충분히 깨어있지 않은 것이다. 부처님은 맹목적인 믿음을 요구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살라, 너 자신의 경험으로 보라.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은 달이 아니다. 사성제는 구원이 아니라 진실을 볼 단서다. 진실은 당신이 믿을 필요 없다. 그저 외면하지 않으면 된다. 깨어 사는 이는 내가 사성제를 실천한다고 말할 필요 없다. 그저 바르게 산다. 슬픔을 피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감정을 판단하거나 세상을 탓하지 않는다. 고통 속에서도 웃을 수 있다. 고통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라 고통을 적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살면 사성제는 학문이 아니라 숨결처럼, 심장박동처럼, 낮의 빛처럼 당신에게 스며든다. 노력할 필요 없이 단순해진다. 단순해지면 고통 속에도 자유의 문이 있음을 본다. 일상의 충돌 속에 진실한 삶으로 돌아오라는 초대가 있음을 본다.
당신이 삶을 처음처럼 정의하지 않고 방어하지 않고 이해하려 애쓰지 않고 조용히 귀 기울인다면 자연스레 그 보는 것을 매일의 삶으로 가져오고 싶어질 것이다. 사성제를 일시적인 경험이 아니라 깨어있는 삶의 방식으로 만들고 싶어질 것이다. 사성제를 적용한다는 건 하루 종일 경전을 읽거나 세상을 떠나 산속에서 명상하는 게 아니다. 일가족 소셜 미디어를 버릴 필요 없다. 필요한 건 돌아오는 것이다. 매 행동, 매 생각, 매 감정 속으로 돌아오는 것이다. 매일 우리는 크고 작은 고통을 만난다. 아침 교통체증 회의 중 비판 무시된 메시지, 오늘 뭔가 잘못된 듯한 막연한 느낌. 첫 번째 단계는 고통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이름 짓지 않고 깊이 숨을 쉬고 마음속으로 말한다. 이것이 고통이다. 그저 알아차린다. 분석하거나 탓하거나 벗어나려 하지 않고 비가 땅에 떨어지는 첫 방울을 보듯이. 두 번째는 원인을 똑바로 보는 것이다. 누가 아니라 내 마음속 무엇이 상처받았는지, 어떤 기대가 흔들렸는지, 어떤 믿음이 흔들리는지, 어떤 자아가 충격받았는지 변명하거나 탓하지 않고 솔직해지는 것. 그것이 집의 뿌리에 비추는 첫 빛이다. 세 번째는 놓는 것이다. 삶을 놓는 게 아니라 삶이 내 뜻대로여야 한다는 갈망, 익숙한 반응, 놓아야 한다는 의도까지 놓는 것이다. 잎이 어디에 떨어질지 선택하지 않고 떨어지듯 부드럽게 놓는다. 네 번째는 정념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손을 씻을 때, 손을 씻음을 알고 밥을 먹을 때, 한 입 한 입 씹음을 알고 말할 때 말함을 알고 들을 때 귀 기울임을 안다. 앞서 달리거나 뒤를 붙잡지 않고 지금 여기에 머문다. 사성제는 당신이 완벽하길 요구하지 않는다. 넘어지지 않는 삶을 요구하지 않는다. 한 걸음 한 걸음 솔직해지라고 초대한다. 고통의 욕망의 내면의 모순에 솔직해지는 것이다. 그러면 아주 조용한 변화가 시작된다. 분노가 예전처럼 거세지 않고 오래된 상처가 숨을 막지 않고 비판이 불안을 일으키지 않고 사건이 와도 호수처럼 고요히 서 있다. 이 실천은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것이다. 도덕 이상 믿음을 더하지 않는다. 무의식의 습관, 반사적 생각을 덜어낸다. 덜어낼수록 단순하지만 깊은 것 깨달음으로 돌아온다.
깨달음은 모든 상황에서 자신을 잊지 않고 반응하고 갈망하고 집착함을 알아차리고 자연스레 놓는 것이다. 사성제를 실천하는 이는 항상 고요하고 자비롭고 밝은 사람이 아니다. 길을 잃을 때마다 돌아오고 고통이 생길 때마다 보고 마주할 때마다 용기를 내고 어떤 상황에서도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다. 사성제를 이루려 애쓸 필요 없다. 그저 살아내면 된다. 숨을 잊었다가 다시 돌아오듯 바람에 흔들리되 꺾이지 않는 가지처럼 수많은 땅을 지나도 맑은 근원을 지키는 강처럼. 그러다 보면 사성제를 어떻게 적용해야 하나 묻지 않게 된다. 한 걸음, 한 눈빛, 한 말이 이미 사성제에 살아있는 모습이 된다. 결국 이 여정은 고통을 끝내는 게 아니라 고통과 깨어서 함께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삶을 살아가는 누구도 상실, 상처, 오해, 실망을 피할 수 없다. 하지만 고통에 휘둘리는 사람과 고통을 분명히 보며 끌려가지 않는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다. 첫 번째 사람은 반응하고 저항하고 도망친다. 두 번째 사람은 관찰하고 미소 지으며 받아들이고 멈춘다. 그 멈춤, 조용하고 과장되지 않은 멈춤이 내면의 윤회에서 벗어나는 신호다. 죽음 이후의 윤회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윤회다. 슬픔, 욕망, 집착, 실망, 다시 욕망으로 이어지는 윤회. 이렇게 해야 한다, 뜻대로 되지 않는다. 내가 필요하다, 내가 부족하다는 윤회. 하지만 멈추고 그 반복의 구조를 보고 무의식적으로 반복하지 않을 때 당신은 억지로가 아니라 보는 빛으로 고통에서 벗어난다. 그러면 살아가는 매 순간이 수행이 된다. 한 걸음이 도가 된다. 숨결, 눈빛, 작은 반응 하나하나가 돌아오고 진실하게 살고 분명히 볼 기회다. 더 이상 깨어나려 애쓸 필요 없다. 깨달음은 목표가 아니라 욕망, 성냄, 어리석음의 먼지에 덮이지 않은 당신의 본래 모습이다. 그때 사성제는 이론이 아니라 조용한 삶의 방식이 된다. 이름도 인정도 기록도 필요 없다. 구름처럼 가볍고 산처럼 단단한 내면이 있을 뿐이다. 여기까지 들었다면 당신 마음에 무언가 가볍게 스친 게 있다면, 고요한 울림, 더 깊은 질문이 생겼다면 축하한다. 당신은 자신을 돌아보는 첫걸음을 뗐다. 이 여정은 서두를 필요도 목적지에 이를 필요도 없다. 매일 돌아보고 분명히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무언가를 열어주었다면 당신의 진솔한 마음을 댓글로 나눠 다른 이들에게 빛을 전해줄 수 있다.
이 영상을 좋아요하고 채널 이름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다음 영상 깊은 사유의 여정을 놓치지 않길 바란다. 지난 몇 분 동안 온전히 함께 해줘서 고맙다. 평온한 하루, 귀 기울이는 마음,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맑은 눈을 기원한다. 또 다른 깨달음의 순간에서 만나자.